수도?
아, 우리 아니네. 어, 오케이, 이제, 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last
예, 예.
데 있네.
one, last one.
나, 나,
어, 뭐야.
그래서,
Nice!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아니, 자기, 한 명 자기
좋아, 좋아.
한 명 자기,
장사에다가 차 없어요.
프리모스크에서 만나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데려가 주셔야 돼.
아, 저 차고에 다시 하나 있어요.
삐어.
누구 데려가야 돼요? 누구?
그, 제가 다시 끌고 갈게요.
카루님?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할게요.
내가 가까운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수준님이 가까워요.
어이구.
아!
레이스 대결? 어때요?
오, 유에이, 유에이지 찌 발릴 텐데. 네, 큰, 큰, 여기, 여기 도로 따라 쭉 가시면 됨.
어, 진짜 뭐야?
오!
그러시면 안 돼요.
아니, 왜 갖다 박아요? <laughs>
아니, 버기한, 버기한테.
이게, 제 쪽이 저거. 이랩 조끼.
아, 뭐가 없어, 왜. 가방이 나와야 되잖아. 여기 있구나.
와, 스카만 세 자루째네.
스카 좋아요.
드실 거예요?
아니, 아니요. 저 에이알 두 자루 있어요.
저도 스카가 제일 손에 잘 맞더라고요.
칠 탄 쓰는 분 있어요?
선태요.
오케이, 오케이. 챙길게요.
아, 감사합니다. 구상. 뭐가 없어, 왜 이렇게. 어이치.
오케이. 머리판.
빵빵빵빵. 오, 총소리 가까운데, 이거?
로족 아니에요? 로족? 음, 로족 쪽인데.
음, 로족 쪽.
로족이에요, 로족.
와, 가방에 안 나오네?
아직도요?
아, 일 렙, 일 렙, 일 렙 끼고 있어, 일 렙.
어.
아까 개머리 필요하신다면 계시지 않아요?
제가,
저에 있어요. 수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끼. 다 이렙 조끼는 다 되세요?
아니요, 저 일 렙이에요.
아니요, 저 일 렙이요.
제 쪽에 이렙 두 개 있음.
아, 오케이. 수준님이죠?
예, 삼 층에, 이 층인가 삼 층인가 이거. 삼 층이
Oh my god, four 배율.
갑니다, 지금.
아마 잘 뒤지면 이렙 가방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 아파트에 이 렙 가방 있어요.
어디요? 카카루님이요?
네네, 이, 이 층에. 어, 칼구팔 있네요, 칼구팔.
어, 어, 어.
까고,
까구팔 드실?
쓸 사람 없으면 저 쓸게요.
여기, 여기, 여기.
어!
<laughs>
어나.
와, 씨발. 옥상 털다가 맞을 뻔했어요. 누구, 어디죠? 카고팔이?
카구팔 여기요. 제가 카카루 삼 층.
오케이.
가, 이 렙 가방은 이 층.
가시죠.
가방, 가방 먹었어요?
네.
이제 갑바 먹으러 가야지.
저도 갑바 먹으러.
노핑에 갑바 두 개 있어요, 그거?
네, 옥상 털고.
맞네, 팔각정이 있네.
팔각정에 있네, 팔각정에 있네.
예, 하나 맞췄어요, 이 층에. 아, 왠지 아까 탄 날라올 때 소리가 가깝더라고요, 이거.
네네, 봤어요, 봤, 봤어요, 봤어요.
얘네 나오는 거, 얘, 나오는 거 잘라야겠네, 얘네.
오케이, 확인.
네, 나, 나오는 거 자르면 돼요.
주, 주유소는 아직도 우리 빼고.
아, 아직, 쟤네, 쟤네 안전구역이에요. 쟤네 안전구역이에요. 팔각정. 안 나올 거예요, 아직.
얘네 어차피 볼 수 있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제 쪽에서도 좀 보이거든요, 왼쪽 창문.
네, 문이랑 창문만 째면, 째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저쪽이네, 주유소 쪽에.
얘, 얘, 나, 얘, 얘네 나와야 돼요, 얘 어차피. 얘네 자르고 가야.
잘라고 가면 존나 늦을 거.
잘로 가지 말고,
아스를 잡고, 지금 잡으러 가고, 가던가 아니면은, 근데 차가 없어서.
아니면 그냥 돌던가, 돌던가. 지금부터 돌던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아, 근데, 근데 이게 주유소에서 짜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쪽으로 돌아야 되나? 그러면 평야?
왼, 왼쪽?
네. 이쪽을, 여기다가 연막 치고 이쪽으로 돌까요?
왼쪽에 연막 치고 돌자고요.
오른쪽으로?
그, 그럼 팔각정에, 잠깐만요. 지형 좀 볼게요. 어, 괜찮을 수도? 근데 로족, 로족에서, 로족에서 맞는 거를 좀 감안하셔야 돼요. 이쪽이 완전 그거라. 이쪽이 민둥산이라. 고민 좀, 오른쪽.
일 분 남았어요.
오른쪽으로 돌면,
지금 주유소 안 보는 것 같거든요?
오른쪽 철딱 끼고 돌까요, 그럼? 아,
지금 빨리 뛰,
예, 예.
그, 아, 아, 저, 해, 해우소 나온다, 해우, 팔각정 나와요, 팔각정 나와요.
뛰죠? 오케이. 팔각정 빨리 잡죠. 출발.
하나, 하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저 나무까지 붙을게요.
이십 초?
커버 좀, 커버 좀, 커버 좀.
아, 이게.
여기 차, 얘 차 있어요, 얘는 차 있어요.
차, 차, 차 빼, 차, 차, 차 뺏어, 차 뺏어.
아, 차 있어요? 그럼 빨리 잡자.
둘밖, 둘밖에 안
차 있으면 빨리 잡자.
저 붙을게요.
보이거든요?
붙을게요. 이거 커버, 커버.
Go go, go go. 저 뒤에 있어요.
양각으로 붙을게요, 저도 반대편으로.
어, 들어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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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하나, 하나 다운.
Go go, 그냥, 그냥 바로 go, 바로 go.
어, 차 불난다. 불나는데, 씨발. 아, 존나 불안한데?
아, 차 딸피라서 내가 제가 엄프로 갈고 와가지고, 이거.
근데 저쪽 언덕에도 소리 나던데, 아.
야, 그냥 이거 쭉 달려야
높이까지만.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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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돼, 쭉 달려야 돼, 쭉 달려야 돼.
쳐 맞기 시작하면 바로 그냥 쓰세요, 그냥.
네, 막, 막기 시작하면 내려요, 바로.
응. 노핑까지만 가도 괜찮아요.
Stop, stop, stop.
어, 언덕 위에 있어요?
총소리 계속 들리는데, 어디지?
N방향, N방향, N방향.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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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위치 체크.
아, 있다. 물가, 물가 애들 이백오십오 나무 뒤에 있어요. 큰 나무 뒤에.
큰 나무?
예. 그러니까 제일 뒤에 나무. 이백오십오.
그거라서, 레드 도트이라서 잘 안 보인다.
확인.
저거 빨리 잡고 갈까요? 아, 씨발, 어디야?
아, 뭐야. 나, 나, 나 소린가?
나무, 나무, 나무. 이백오십오 나무.
한 대.
저 오른쪽으로 도는 거 볼게요.
이거, 그, 우측 언덕 조심하세요.
네, 우, 저희 뒤쪽 언덕 조심해야 돼요, 뒤쪽 언덕.
조심하면서 싸워요.
능, 능선에 앉았어, 능선에 앉았어, 능, 능선에 누웠어요.
오케이.
나왔다.
뭐야, 뭐야. 언덕, 언덕, 아닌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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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도는 애들, 도는 애들.
장, 장님, 제가 지금,
이 방향 도는 애들.
장님, 제가 백업하고 있어요.
네.
피 빨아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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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빨 수 있을 때.
나무 나와야 되지 않아요? 쟤네?
안 나와도 되지, 쟤네.
지금 능선에, 아, 능선에 숨었어, 능선에.
방깨 어디냐? 방깨 우리여라. 아, 좆됐다, 저거.
저희가 가야 되네.
아니, 방금 쏜 애들 어디지? 이 방향이에요?
네, 이 방향, 이 방향 돌았어요, 오른쪽으로.
아, 씨.
저 도핑할게요.
장님, 뒤에 있었어요, 그거?
제 뒤요?
저희 나무 쪽으로 돌죠? 저희 나무 쪽으로 돌죠?
얘네, 쟤네 잡아버리고.
어, 뒤에 두 명 있어.
잡아버리고 와야 돼, 잡아버리고.
뭐야?
이쪽 밀어요. 더블유 방향 쪽 밀어야 돼.
예, 더블유, 더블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앞까지 붙었는데, 얘네? 도장 바로 앞에 이백오십오. 바로 앞까지 붙었어요. 잡으러 갈래요? 빨리, 빨리.
잠시, 잠시만요.
말 좀, 말 좀.
전투 픽.
저 구상.
아.
이거 구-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사십 초.
연막 뿌리고, 연막 뿌리고.
그러니까 이백오십오 언덕에 누워있거든요, 얘. 어, 거기, 거기.
연막 뿌렸어요. 자,
많이 박았어. 개피야, 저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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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나 붙을게요.
하나 기절.
아,
연막 뿌렸어요. 붙어요, 붙어, 붙어.
한 발, 두 발. 와,
또 두 발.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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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좀만 쏘면 될 것 같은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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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
다운, 다운, 다운,
내려와.
갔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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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장님 내려와, 장님 내려와. 뒤로, 뒤로.
저 좀 살려줘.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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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팔 초, 칠 초. 시간 보세요. 오 초. 뛰어야 돼.
네, 이거 저 돌고 있어요. 저 돌고 있어요.
나 못 살 것 같은데?
고고고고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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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떠.
뛸 수 있나, 이거?
우리 이것만 버티면 되는데.
아, 근데 저 지금 구, 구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도.
아, 이거 느리다, 느리다.
저도 구상 다 썼어요.
다행히 느리네요. 자기장이 우리보다. 달리기보다.
여기 능선 걸치거든요? 여기 능선 딱 걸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갈게요. 우측에, 저 우측 쪽에 한 팀 있는 것 같아요.
네, 우측에 한 팀 있어요.
저 집에 있겠지?
하나 더, 하나 더 갈까요? 한 능선 더 갈까요?
아, 여기다. 우리 딱 좋아. 자리 좋아요. 여기까지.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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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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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앞에, 앞에 전방. 엔이 육십, 엔이 육십, 엔이 육십.
아, 저, 저 비벼, 비비, 비비, 비비.
어, 소리 들려요.
보여요. 정, 그냥 서 있어요. 그냥 서 있어요. 붕대 빨고.
아, 이게 보이네. 씨발, 풀숲인데.
뒤로, 뒤로, 내려, 내려, 내려봐, 내려, 내려봐, 내려.
내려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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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요. 붙어요. 장님 쪽으로.
올라간다. 어, 두 방 박았고.
세 발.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더, 한 명 더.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오케이, 다운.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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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살려, 살려. 아, 살렸구나. 건너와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집,
구상 있으신 분, 구상.
저, 저도, 저도 하나, 하나도
구상 저 없어요. 저도 붕대로 버티고 있어요.
됐네.
없어요, 하나도. 저 분, 분대,
저 파밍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안 위험할까요? 제가 갔다 올게요.
아, 저 집도,
집 쪽으로 연막 던져놓을게요.
집이 위험한데, 저거?
라스트 집, 라스트
최대한 까놓을게요.
쟤네,
집이라는 마인드로.
쟤네 집 아직 안, 안 나왔대요. 여기 집 안 보이거, 여기서, 여기서 안 보이거든요? 집 쪽?
집 옥상, 옥상, 옥상.
집이야, 여기서 안 보여요.
옥상, 옥상, 집 옥상, 삼 층짜리 옥상, 삼 층짜리 옥상. 삼 층 건물 옥상이요. 입구 쪽으로,
이거 자기장 쪼는 거 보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위치 좋아요.
네, 입구,
위치 좋아요.
어, 우리가 줄, 줄 수, 더 줄 수도 있어갖고.
입구 쪽으로 내려갔어요.
여기 나무 걸친다. 딱 걸친다. 아, 걸치나? 이거 걸치나? 걸친다, 걸친다, 걸친다.
이 층, 이 층 창문. 삼백육, 삼백사십오 방향 창문이요.
얘네 다 건물 안에 있네요, 이거.
건물 안에?
수류탄, 던- 수류탄 던질 거리가 되나, 이거?
아니요, 좀 멀어.
안돼, 안돼, 안 가, 안 가, 안 가.
조심 조심 쏜다.
그- 오케이, 오케이.
건물, 건물 아니라.
지금 쟤네들 우리 아니에요? 쟤네들 우리? 한, 한 스쿼드 더 있나? 쟤네 왜 총 쏘지? 우리 쏜 거 아니잖아요.
저희 쏘는 거 아니에요?
한 명 남았을 수도?
아, 우리 아니네. 어, 오케이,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last
얘, 얘.
한 대 있네.
one, last one.
나, 나,
어, 뭐야?
그래서,
Nice!
나이스.
와,
뭐야, 이거?
아니, 자기, 한 명 자기
좋아, 좋아.
한 명 자기 장사했어.
장사에다가.
그니까 저,
<laughs>